안녕하세요. 유부월드 유부녀입니다. 어, 요즘 공효진 씨가 출연하는 드라마 있죠. 동백꽃필무렵. 그걸 보는데 공효진 씨가 거기서 뜨개 소품을 많이 하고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인 이 동백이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실은 더 패브릭랩에서 나오는 모달 코튼얀 중에 더스티 로즈 컬러 사용을 할 거고, 바늘은 에티모 그랜드 후크 십 밀리미터짜리 왕코바늘 사용할 거예요. 우선 매듭을 먼저 만들고요. 그리고 고리로 바늘을 넣어서 사슬을 열여덟 코 만들어주세요. 바늘 등으로 실 감아서 그대로 통과하면 사슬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제일 아래에 있는 작은 매듭은, 어, 말 그대로 저희가 매듭 처음 만들 때 만들어졌던 그 묶음이고요. 그 바로 위에 있는 큰 V서부터 숫자 세시면 됩니다. 하나, 감아서 통과, 둘, 셋, 넷, 다섯. 제일 마지막 열여덟 번째 코 V의 한쪽에 요 단수링을 걸어서 우선 표시를 해 주시고요. 긴뜨기 역할을 하는 사슬 두 개, 그리고 긴뜨기와 긴뜨기 사이에 틈 역할을 하는 사슬 한 개, 총 사슬 세 개를 더 떠요. 그런 다음 뒤집어서 보이는 이 올록볼록한 콧등, 코산이라고 부르는 부분 있죠. 뜨는 실 바로 아래에 있는 코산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되는 곳에 긴뜨기를 할 겁니다. 지금 요곳에 할 거예요. 실 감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되는 곳에 바늘을 이렇게 넣고요. 뒤에 실을 감아 끌어와서 바늘에 실이 세 개 걸렸을 때 실 감아 그대로 통과하는 게 바로 긴뜨기예요. 그 다음 사슬 하나 하고 그 다음 콧등 건너뛰고요. 두 번째 콧등에 바로 또 실 감아서 긴뜨기를 해요. 다시 사슬. 실 감아서 또 그 다음 콧등 건너뛰고 두 번째 콧등 코산에 긴뜨기, 사슬. 이걸 쭉 끝까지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사슬 했으면 코 하나 건너뛰고 두 번째 긴뜨기, 사슬 건너뛰고 긴뜨기, 사슬. 요 끝까지 쭉 가주세요.
사슬하고 나면 여기 제일 끝에 코 두 개 남았죠? 콧등 건너뛰고 마지막 콧등에 긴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방금 긴뜨기를 했던 곳에 긴뜨기 한 번 더 하고요. 사슬하고 나서 같은 곳에 여기 긴뜨기를 하면 구멍이 너무 늘어나니까 그 바로 옆에 매듭 아래 보이는 요 틈 있죠? 여기에다가 긴뜨기 하나 할게요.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하면 제일 마지막 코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의 긴뜨기가 생겼습니다. 다시 돌려서 여기 마지막 코 전에 있는 긴뜨기 있죠? 고기 부분, 뿌리 부분에다가 긴뜨기 하고 사슬, 그리고 또 그 다음 여기 긴뜨기 뿌리 부분에다가 긴뜨기, 사슬, 이렇게 또 쭉 끝까지 쭉 가시면 돼요. 긴뜨기, 사슬, 긴뜨기, 사슬. 한 바퀴 둘러서 단수링을 표시한 끝까지 왔어요. 그리고 이 단수링 표시한 곳 바로 위에 있는 이 부위 있죠? 그 중에 오른쪽에 실 한 가닥에 실 감아 넣어서 긴뜨기를 하고요. 사슬 하나. 다시 실 감아서 이렇게 늘어지는 부분 바로 아래 이 작은 틈 하나 있죠? 여기 보이는 요곳, 여기다가 바늘 넣어서 다시 긴뜨기를 하고 사슬로 마무리해요. 그러면 이쪽 끝도 지금 한 구멍에서 하나, 둘, 세 개의 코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 다음은 여기 밑에서부터 하나, 두 번째 사슬 왼쪽에다가 빼뜨기를 할 건데요. 이게 찾기 힘드신 분들은 그 다음에 있는 첫 번째 긴뜨기 있죠. 그 쭉 타고 올라가다 보면 보이는 머리에서부터 하나, 두 번째 사슬에다가 하시면 됩니다. 요 부위에 왼쪽으로 바늘 넣고 실을 감아 끌어와서 그대로 한 번 더 통과하면 빼뜨기가 완성이 됐어요. 여기서 긴뜨기 역할을 하는 사슬 두 개와 긴뜨기 사이에 틈 역할을 하는 사슬 하나, 총 세 개를 뜬 다음에 바로 실 감아서 여기 보이는 첫 번째 긴뜨기 위에 보면 V 하나 보이죠? 코 머리 아래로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하고 사슬, 실 감아서 그 다음 긴뜨기 머리 아래로 바늘 넣고 긴뜨기, 사슬. 이렇게 또 한 바퀴를 둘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긴뜨기 머리 아래로 바늘 넣고 긴뜨기, 사슬. 근데 요 끝에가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어서 쭉 가다가 제가 이쯤에서 뵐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 제일 끝에 하나, 둘, 세 개의 긴뜨기가 있는데요. 요 첫 번째 긴뜨기는 좀 찾기 쉬워요. 방금 했던 부분 사슬 건너뛰고 그 다음에 있는 코 머리 아래로 넣어서 긴뜨기, 사슬. 근데 여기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죠. 이 앞면을 보고 밑면을 보고 찾으면은 헷갈리는데 위로 살짝 틀어서 방금 했던 긴뜨기, 요 코머리 다음에 있는 건 사슬이겠죠? 그 다음에 있는 부위 밑으로 바늘을 넣으면 긴뜨기 위에 긴뜨기를 하게 됩니다. 사슬. 그리고 여기서도 위로 봐서 그 다음 코는 사슬이겠죠? 두 번째 있는 부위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 사슬을 하면 하나, 둘, 세 개의 긴뜨기 위에 하나, 하나, 하나씩 다 위치하게 됐어요. 그 다음 긴뜨기 위에 긴뜨기, 사슬, 다시 긴뜨기 위에 긴뜨기, 사슬, 요 끝까지 쭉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또 반대편 끝까지 왔는데요. 자, 이쪽도 끝에 보시면은 여기 한 곳에서부터 긴뜨기가 하나, 둘, 세 개가 나왔는데요. 가장 왼쪽에 있는 긴뜨기 위에는 사슬로 긴뜨기가 하나가 대체가 됐어요. 하나, 둘 위에만 긴뜨기가 한 개씩 올라오면 되겠죠? 실 감아서 만약에 여기도 긴뜨기 위치가 찾기 힘들다 하시면은 살짝 위로 보셔가지고 방금 긴뜨기 한 곳 다음에 있는 부위는 틈, 그 다음 두 번째 부위 밑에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 또 다시 위로 봐서 방금 긴뜨기 한 곳 다음에 있는 부위는 틈, 두 번째 부위 밑으로 바늘 넣어서 긴뜨기를 하면 됩니다. 사슬 하고요. 바로 이제 삼 단 갈게요. 지금 여기 사슬과 마지막 긴뜨기 부분이 벌어졌다 그래서 요 가운데 부분에 긴뜨기를 하나 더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살짝 오므린 다음에 사슬 하나, 둘, 셋 중에 가운데 있는 사슬 왼쪽으로 바늘을 넣고 빼뜨기를 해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사슬 세 개 올리고요. 실 감아서 바로 긴뜨기 위에 긴뜨기.
사슬, 긴뜨기 위에 긴뜨기, 사슬 쭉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감아서 긴뜨기 위에 긴뜨기. 그러면 이렇게 바닥에 내려놨을 때 바닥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제가 한 단 더 올리고 나서 가방이 점점 올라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거의 다 돌아서 여기 긴뜨기 하나 남았네요. 일, 이, 삼 단 끝났고 이제 사 단 가려고 삼 단 마무리할 거예요. 하나, 둘, 셋. 사슬 중에 가운데 두 번째 사슬 V의 왼쪽으로 바늘 넣고 빼뜨기. 그리고 이, 여기 삼 단 시작할 때처럼 다시 사슬 세 개 뜨고요. 바로 실감아 그 다음 긴뜨기 위에 긴뜨기 사슬 실감아 다음 긴뜨기 위에 긴뜨기 하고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아까보다 한 단 여기가 올라가서 지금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긴뜨기 사슬, 긴뜨기 사슬 한 바퀴 쭉 둘러주고 마지막 여기 긴뜨기를 하셨으면은 사슬 하나, 둘, 셋 중에 가운데 있는 사슬 V 왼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하고요. 다시 사슬 세 개 올리고 그 다음 긴뜨기 위에 긴뜨기 사슬, 긴뜨기 사슬 한 바퀴 두르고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 이런 식으로 총 구 단까지 떠주세요. 어, 같은 내용이 계속 반복되는 거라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구 단까지 뜨고 한번 뵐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단까지 떴는데 옆면이 많이 올라갔죠? 실 감아서 마지막 긴뜨기 하고 사슬 한 다음에 하나, 두 번째 사슬 왼쪽으로 바늘 넣어서 빼뜨기 완료를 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 빈 공간으로 한 번 더 빼뜨기를 한 다음에 사슬을 하나 뜨고요. 같은 이 공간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할 건데요. 짧은뜨기는 우선 바늘을 넣고 뒤에 있는 실을 감아 끌어와서 실 한번 감아 뒤에 있는 고리 두 개를 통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하나, 두 개의 틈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넣고 뒤에 실 감아 끌어와서 실 감아 통과. 하나, 둘, 그 다음 공간에는 짧은뜨기를 하나만 하고 사슬을 스무 개를 떠서 손잡이의 기초를 만들어요. 바늘등으로 실 감아서 통과하는 사슬 스무 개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 뜨기 전에 저희가 짧은뜨기 하나 있죠. 그 다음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건너뛰고 다섯 번째 이 구멍에다가 바늘을 집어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를 하면 손잡이 기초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옆으로 돌려서 이 다음 구멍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구멍에 또 각각 두 개씩의 짧은뜨기 뜨시면 됩니다. 하나, 다섯 번째 구멍까지 짧은뜨기 두 개. 그리고 그 다음 구멍에는 짧은뜨기 하나 한 다음에 다시 사슬 스무 개 떠주세요. 밑에 하나, 둘, 셋, 넷 건너뛰고 다섯 번째 구멍에 바늘 가져와서 짧은뜨기 하나 하고 하나, 두 개의 구멍에 각각 짧은뜨기 두 개씩 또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마지막 짧은뜨기에서 고리를 길게 늘리면서 바늘을 빼주고요. 여기서 빼뜨기 한 다음에 사슬을 올리고 바로 짧은뜨기 했죠. 이 짧은뜨기 뒤에서 앞으로 넣어주세요. 바늘을. 그리고 만들어놨던 고리를 바늘에 걸어 뒤로 보내주는데 너무 꽉 당기진 말고 이 고리가 양옆에 있는 코 머리 길이만큼 남겨주신 다음에 뒤로 빠지는 거는 한 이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 고리가 빠져나간 코 머리 있죠? 아래로 바늘 넣고 바늘과 고리 사이에 뜨는 실을 놔주신 다음에 바늘로 고리를 걸어 앞으로 살살살살 빼와요. 그리고 사슬을 하면, 어, 짧은뜨기 역할을 하는, 어, 첫 번째 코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사슬 전에 있는 마지막 짧은뜨기 있죠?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코에 각각 한 개씩 짧은뜨기 떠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사슬 이십 개가 쭉 시작이 되는데요. V의 왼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바늘 앞에 실 한 가닥만 오게 놔둔 다음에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 V도 왼쪽에 바늘을 넣어서 한 가닥만 오게 만든 다음에 뒤에 있는 실 감아 짧은뜨기. 이 V가 틀어지면 안 되고요. 정면을 본 상태에서 왼쪽으로 바늘 넣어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스무 번째 사슬에 짧은뜨기 하고, 그리고 이제 가방 몸통에 있는 짧은뜨기 위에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를 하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위치에다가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를 하면 이렇게 실 한 가닥이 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풀른 다음에 몸통에 오른쪽에 있는 한 가닥 있죠? 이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할게요. 이렇게 살짝 아예 틀어준 다음에 넣고 실 끌어와서 짧은뜨기. 그리고 이 반대편 사슬이 오기 전까지 짧은뜨기 위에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가시면 됩니다. 넣고 끌어와서 짧은뜨기. 자, 사슬 있는 데까지 왔으면 다시 사슬에서 V의 왼쪽으로 바늘 넣고 사슬 한 코에 하나씩의 짧은뜨기. 스무 번째 사슬에 짧은뜨기 하고, 그 다음 몸통에 짧은뜨기 할 때도 여기가 아니라 여기 짧은뜨기 몸통에 오른쪽 실 한 가닥을 늘려서 이 틈으로 바늘 넣어 짧은뜨기. 늘어나는 거 없죠? 그리고 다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갑니다. 그리고 여기 다섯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 모양이 조금 달라요. 지금 앞에 있는 요 실은 이 전단에서 저희가 마지막 짧은뜨기에서 고리 빼낸 다음에 여기로 통과를 했잖아요. 그 통과한 고리가 남아있는 부분이에요. 고리 밑으로 바늘 넣고 살짝 뒷면을 봤을 때 고리 바로 아래에 있는 요 한 가닥의 실까지 같이 통과를 해서 짧은뜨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방 끝났어요. 아까 그 삼백 그램의 모달 코튼얀 중에서 딱 요만큼 남았거든요. 여긴 어차피 마무리할 실이니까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바늘 닿지 않은 상태에서 바늘을 쭉 당겨서 꼬리실을 바깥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돗바늘 있으시면 돗바늘 준비해 주셔가지고 여기 사슬 하나 다음에 있는 짧은뜨기 있죠? 짧은뜨기의 머리 밑으로 바늘 넣어서 꼬리실을 꿰어 가방 안쪽으로 보낸 다음에 살살살살 오므리기. 뒤집어서 지금 이 꼬리실이 빠져나온 마지막 짧은뜨기 있죠? 여기 한 가닥, 밑에 있는 한 가닥, 총 두 가닥을 위에서 아래로 통과. 아래로 다시 실을 보내주면서 고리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시면 V가 계속 연결되는 깔끔한 마무리가 완성이 됐어요. 모달 코튼얀 삼백 그램짜리 한 벌로 동백이 가방 만들고 전 요만큼의 실이 남았어요. 어, 손땀에 따라서 실 소요량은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 손땀이 좀 넉넉하신 분들은 어, 한 미니볼이나 아니면은 백오십 그램짜리 모달 코튼얀 하나 더 구매하는 거를 제가 추천합니다. 사슬뜨기, 긴뜨기, 짧은뜨기 세 가지를 연습할 수 있는 동백이 가방이었는데요. 가로 폭을 조절을 하고 싶다 하면 이의 배수로 짧게 길게 뜨시면 되고, 이 단을 올릴 때는 하나, 둘, 세 개의 사슬 중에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를 하면 되는 거, 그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하시는 색깔, 그 다음에 원하는 가방의 크기로 만드셔서 예쁘게 잘 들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